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3장 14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낼 수 있었는지, 그 믿음이 어땠는지를 한번 볼 수 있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우리 13장 14절부터 18절 말씀 한 목소리를 합독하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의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순종이 만들어내는 힘. 결국 이미 하나님은 주셨는데 믿음의 순종이 만들어내요. 우리가 보통 홍해와 그리고 우리 요단강을 설명할 때 하나님이 구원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냐? 다 갈라놓고 지나가게 하는 거예요. 전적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 속에 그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는 믿음의 도전이 필요한 거예요. 요단강을 믿음으로 건너가야 돼요. 환경은 도저히 안 되는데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저희 아내하고 있을 때 과거에 참 많이 다투었던 게 뭐냐면 제가 가자고 그러거든요. 근데 어떻게 가냐는 거예요. 지금 안 되는데, 상황이 안 되고 현실이 안 되는데 어떻게 가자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믿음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게 말이 되냐는 거지. 맞죠? 이성적으로 현실적으로는 저희 아내 말이 맞아요. 사모 말이. 그런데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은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무슨 말이냐? 힘도 언제 하나님의 그 힘이 나타나느냐? 믿음의 순종이 될 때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서론에서 좀 뭘 볼 거냐 그러면, 여러분 그 토기장이 비유 아시죠? 토기장이 비유. 이게 로마서 9장 21절부터 24절에 나와요.
쉽게 말하면 권한이 누구한테 있느냐? 우리 뭐 엿장수가 가위질을 1분에 몇 번 합니까? 뭐 엿장수 <laughs> 마음이잖아요. 뭐 그걸 뭐 한 번 하든 두 번 하든 100번 하든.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내 마음에 합하고 쓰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당신이 정하십니다. 그걸 우리는 뭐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인격이 좋아서 쓰임 받았다. 그건 말이 안 되죠. 그럼 공자가 쓰임 받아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똑똑하다고 쓰임 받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아무리 똑똑해도 우둔한 사람을 하나님이 들었으면 똑똑한 사람을 더 부끄럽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럼 하나님이 들어 쓰시겠다고 마음을 먹느냐 안 먹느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그 권한이 누구한테 있다? 하나님께 있다. 어떤 그릇은 귀하게 쓸 그릇으로, 어떤 그릇은 천히 쓸 그릇으로 정하는 권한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예를 들어서 저보다 장로님이 더 귀하게 쓰임받아. 제가 좀 시기가 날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걸 그냥 그대로 인정하면 돼요. 아, 하나님이 장로님을 더 쓰시는구나. 왜 불공평합니까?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공정하신 하나님이에요. 법을 집행하는 데 있고 죄를 이렇게 정확히 볼 때는 공정하게 아주 그때는 공평하게 보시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더 많은 재능을 주실 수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덜 주실 수도 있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할 수 있는 권한이 아닙니다. 단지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어떤 믿음이 있느냐, 우리가 어떤 믿음이 있느냐, 하나님이 창세 전부터 우리를 택정했다는 거야. 믿습니까? 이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여러분, 이 믿음이 사실적인 믿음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이 점검해야 돼요. 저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요한일서 5장에 보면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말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딱 확정된 사람은 생명이 있는 거고 성경으로 확정되지 않은 사람은 생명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 어떻게 합니까? 저는 그걸 이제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으로 이렇게 성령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저주하는 사람은 성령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저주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저주하는 사람이 있다. 이 사람은 분명히 그 속에 뭐가 없다는 거죠? 성령이 없어요.
성령이 없어도 일반 은혜는 받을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진짜 그 속에서 인치지는 않은 거예요. 믿습니까? 그런데 아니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저주하지 않지만 성령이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나와요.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예수를 주라고 할 수 없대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건 무슨 말이냐? 스스로는 아는 거야. 내가 내 인생의 주기 때문에 이제 내 인생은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된다라고 맡기는 사람이 있겠고, 어떤 사람은 아, 난 내 인생 절대 포기 못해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봤잖아요. 잘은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과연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살아가는 인생일까? 이걸 볼 수는 있잖아요. 지금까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럼 내가 진짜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이라고 한단 말은 창세전부터 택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말은 나는 어떤 믿음이냐? 이 그리스도가 나의 주가 된다라는 사실이 고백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 인생이 아니고 당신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뭐냐? 세 번째, 나의 계획이 아니라 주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그것을 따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큰 일이라도 되고 작은 일도 돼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참빛교회를 사용했다. 그런데 거기에 하태성이라는 이름이 없고 뭐 우리 방선덕 장로님과 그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쓰셨다라고 이름해도 나는 괜찮아요. 왜냐? 나한테는 그게 안 중요해. 왜 안 중요하냐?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었던 자체가 감사한 거고, 그 말은 나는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걸로 나는 끝이라는 거예요. 크게 갑자기 내 이름을 하나 넣어주마. 황성 무지로소이다 이럴 수 있겠지만 안 돼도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신앙 있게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이 전 인류의 구원의 계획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존재가 누구냐? 그게 아브라함이에요. 전 인류의 구원의 계획을 위해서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할례받지 못한 우리처럼 무할례자의 조상도 되고 할례자의 조상도 됩니다. 모든 사람의 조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복이 되게 하겠다. 그러니까 다 버리고 가라. 여러분, 순종했기 때문에 사실 복이 된 겁니다. 믿습니까? 고향과 친척과 부모 다 버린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신앙생활의 시작은 당신이 주인이니까 내가 붙잡고 있는 걸 내려놓겠다가 시작이에요.
그게 어려운 거야. 그렇잖아요. 그게 지금까지 나를 지탱해 준 건데. 여러분, 세상은 뭐랍니까? 너를 무너뜨리지 말고 너를 강화시키라 그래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뭐라 그러죠? 주님은 너를 주님 앞에 내려놓아라 그래요. 이거 안 맞잖아요. 세상과 안 맞아요. 그런데 주님께 나를 내려놓았는데 더 내가 강화가 돼요. 주님께 나를 내려놓았는데 나의 우둔함이 지혜로워지고 나의 약함이 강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높아지고자 하는 사람은 낮아지지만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낮춤으로 더 높아지는 축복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네가 가는, 내가 지시한 그 가나안 땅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이 있다. 그리고 네 씨, 네 후손을 통해서 내가 이루려고 하는 그 구원을 이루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 때문에 천하 만민, 너 때문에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다. 할렐루야. 이거 얘기하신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저번에도 아브라함이 어떤 상태냐? 좋은 상태가 아니라 우상 숭배하는 가문이에요. 우상 숭배가 심했던 그 가문에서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자녀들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라는 생각이 저보다는 적은 거예요. 왜? 그냥 신앙생활을 했고 그냥 그랬으니까 어려움을 못 겪어봤잖아요. 근데 저는 얼마만큼 우리 집안이 무너졌는지를 저는 알잖아요. 제가 가장 처음에 할아버지가 두렵고 무서웠을 때가 언제냐 그러면, 저는 할아버지 사랑을 참 많이 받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할아버지하고 같이 살았는데 어느 날 집에 들어오는데 집이 앞이 시끄러워요. 집 앞을 들어갈 때 할아버지가 막 저희 어머니를 때리고 이렇게 술 드셔가지고 어머니가 막 도망 나오듯 나오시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뭐라 그럴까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쌓이면서 왜 우리 집은 이럴 수밖에 없을까에 대한 고민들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집안에서 내가 예수를 믿었다. 우상숭배하는 집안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목사까지 되어졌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저는 고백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알 거 아닙니까? 우리가 아브라함보다 더 낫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게 뭐냐? 하나님의 기준이에요. 아브라함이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기준에 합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의 현실, 너의 환경, 또 너의 상황, 이 모든 곳에서 뭡니까? 믿음의 선택을 하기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속에서 불신앙을 가지고 인본주의를 선택했을 경우에는 위기가 와요. 그런데 믿음을 딱 선택했을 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서 확인해 보자는 겁니다. 우리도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러면 이 믿음의 순종을 했던, 그래서 그걸 통해서 힘 있는 삶을 살았던 아브라함에 대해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만 딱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죠. 롯과의 갈등입니다. 자신이 데리고 나왔잖아요. 누구를 데리고 나왔습니까? 롯을. 다 버리라 그랬는데 자신이 롯만큼은 하란 때문, 자기 동생 하란 때문인지 다른 이유 때문인지 롯은 버릴 수가 없이 데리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애굽을 갔다 와서, 불신앙한 애굽을 갔다 와서 뭐가 됐느냐? 롯의 가축도 많아지고 자신의 가축도 많아지니까 종들이 자기 가축들을 먹이려고 싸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도 이 아브라함이 있었던 그쪽은요, 개발이 좀 잘 안 돼 있어요. 지금도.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 가보시면 그쪽은 조금 황량해요. 거기에 이제 딱 중간에 이제 또 뭐가 있냐 그러면 베델이라고 하는, 여러분 그 야곱이 돌베개 졌던 데도 그 부근에 있거든요. 다음에 한번 가볼 거예요. 기회 되면. 우리가 길 만들었죠. 근데 거기에 황량해요. 거기서 이제 뭐요? 먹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너무 많으니까 이때 이제 아브라함이 이게 이 한마디로 이 뭡니까? 양치는 일이죠. 목축이죠. 목축. 목축 때문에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때 뭐하느냐? 양보합니다. 양보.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다고 했는데 이때 이 롯이 뭐를 선택하느냐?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해요. 이때 성경은 뭐라 그러냐 그러면 그때 소돔과 고모라가 에덴 동산 같았다라고 합니다. <laughs> 그 당시에 에덴 동산 같았다 그러면 되는, 지금은 완전 사막이 됐어요. 소돔과 고모라 아예 없습니다. 다 소금 기둥 그런 불로 돼 있는데 그때만 해도 뭐였다? 에덴 동산처럼 풍요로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쪽을 선택하고 나니까 이제 자기는 낙심하고 있습니다. 그때 오늘 지금 주신 말씀이 뭐냐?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부터 북쪽과 남쪽과 동쪽과 서쪽을 바라봐라. 지금도 여러분 그곳에 가면 기념비가 있어요. 근데 그 기념비가 요 아브라함을 따라서 했다라고 하는데, 이 아브라함한테도 동서남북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야곱에게도 동서남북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같은 의미가 또 같이 거기 있는데, 거기서 쭉 전체를 다 봐라. 이 땅 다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단 말입니다. 그 증거가 어디 나옵니까? 저 18절에 나오죠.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뭘 쌓았다? 제단을 쌓았다. 영적인 생활을 시작하고 믿고 나아갔단 말입니다. 그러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게 창세기 14장입니다. 창세기 14장이 어떤 내용이냐? 전쟁이 벌어져요. 전쟁이 벌어져서 소돔 고모라까지 휩쓸리기 때문에 롯은 그 전쟁에 휩쓸려 버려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전쟁에 휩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휩쓸리지 않을 정도가 아니라 롯이 끌려간 것을 군대를 가병 318명과 엘리멜렉을 데리고 가서 싸워 이기고 데리고 와요. 그 정도로 뭐가 생겼습니까? 능력이 생긴 거예요. 좋은 곳을 선택했기 때문에 능력이 생긴 게 아니에요. 뭔가 배경이 좋았고 사업이 성공해서 지금 능력이 생긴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니까 생긴 거예요. 오늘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면 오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 결과입니다. 두 번째, 또 뭐 있냐면 믿음을 선택한 게 뭐냐 그러면은 소돔 왕과의 대화예요. 이게 14장 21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이제 소돔 왕이 자기 걸 다 찾았잖아요. 그러니까 물품은 다 가져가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때 뭐 하느냐? 아예 그게 나오거든요. 뭐냐면은 나는 내게 속한 것은 실한 오나락이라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가지지 않겠다. 나는 모든 물질 이거 안 받겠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 받겠다라고 선택해요. 할렐루야. 그게 14장에 나와요. 그리고 오히려 뭐 하느냐? 자기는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칩니다. 자신은 오히려 하나님의 것을 받았기 때문에 그 당시 자기를 축복하고 그리스도의 예표가 되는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쳐요. 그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세 번째죠. 창세기 15장의 축복을 받아 누립니다. 창세기 15장이 뭐냐? 이게 언약이에요. 언약. 어떤 언약이냐? 네 후손이 하늘의 별과 땅의 모래같이 많아질 것이다. 맞습니까? 그리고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겠다라는 약속을 받아요. 다시 말하면 더 큰 복을 받아 누리는 거예요. 더 큰 능력을 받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불신자 앞에서 아, 고맙다. <laughs> 내가 너 때문에 성공했다. 이게 아니라 너 때문에 성공했다 소리 듣고 싶지 않고 누가 나를 성공시켰다? 하나님이 나를 성공시켰다. 나 그거 듣고 싶다. 그러니까 뭐요? 더 큰 응답이 오는 거예요. 더 큰 능력. 나중에는요, 선지자가 돼요. 이게 20장에 가면요, 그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블레셋 왕이 너는 선지자니까 축복 기도해 주라. 그 주변에 있는 족속들이 아브라함을 선지자로 봐요. 또 그 정도가 아니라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일들을 하나님이 다 누구한테 알려주세요? 아브라함한테 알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많은데요. 누구 바치는 겁니까? 이삭 바치는 거. 이 이삭 바치는 순종이 창세기 22장에 나옵니다. 이것도 대단하죠. 히브리서 11장 17절부터 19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는데 죽은 자 가운데서 하나님이 살리실 줄로 믿었대요. 할렐루야. 왜? 하나님이 이삭하고 언약을 맺은 걸 알았어요. 그러면 이삭은 죽어도 다시 말 거다? 살리실 거라고 믿은 겁니다. 이 정도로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제 커진 거죠.
그때 여러분 창세기 22장 12절에 보면요, 뭐라고 하냐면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믿음의 순종으로 경외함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맹세하셔가지고 뭐라냐면 네가 큰 복을 받겠고 네 씨가 번성할 것이고 네가 대적의 성문을 얻게 될 것이다. 대적의 성문이란 말은 흑암의 권세를 무너뜨린 겁니다. 믿습니까? 이때요, 이삭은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통해서 복음의 비밀도 깨닫고 또 엄청난 축복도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의 순종이 힘 있는 삶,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 환경이 될 만한 환경이냐? 아닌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거 생각해 보세요. 아내한테 말 못해요. 제가 만약에 예명이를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그러는데 제가 여보 하나님이 예명이를 바치라 한다 했더만 할렐루야, 우리한테 더 큰 응답이 오겠네. 그러겠습니까? 그럴 수 있습니까? <laughs> 아멘 해야죠. <laughs> 어려운 거야 그게. 나도 어려운데 그 놔두고 그냥 간 거예요. 아무 말 안 하고. 그런데 여러분, 그 모리아산이 어떤 산입니까? 예루살렘이에요. 해발 800m예요. 그럼 800m로 올라가는 거지. 뭐 관악산이 한 800m 되죠? 예? 600, 관악산보다 더 높아요. 거기를 이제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데 또 종들을 또 자기 방해할 것 같으니까 뭐요? 밑에다가 놔두고 온 거야. 넌 여기 있거라. 그래서 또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이제 마지막 비수를 누가 꽂아? 아들이 꽂잖아요. 자기가 뭘 지금 메고 가요? 지금 나무를 메고 가거든. 아버지, 왜? 궁금한 게 있는데요. 물어봐라. 아니, 나무도 있고 불도 있고 다 있는데 왜 제물이 없어요? 지금까지 지낸 제사가 다르잖아. 그래 말이라. 내가 나이 들은 내가 노망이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노망이 드셨는지 너를 바치라 그런다. 이래야 되잖아. 근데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예루살렘의 다른 이름은 뭔지 아세요? 여호와 이레예요. 여기를 여호와 이레라 그런 거예요. 여호와께서 준비하신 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곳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고 그곳이 바로 성전이 세워진 곳이잖아요. 그곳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곳이잖아요. 미리 창세전부터 예정하신 곳입니다. 예, 눈 빨리 우리 좀 기도를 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삶의 모든 부분, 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우리는 말씀의 순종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서 말씀의 순종이 일어난다면 다른 인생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첫 번째, 뭐부터 해야 되느냐? 우리 서론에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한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딱 생각하세요. 절대 현실하고 말씀은 맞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말씀과 현실이 맞지 않다. 그러면 우리는 뭘 선택합니까? 반드시 말씀을 따라 선택하는 겁니다. 말씀과 현실은 맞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상하니까 그죠? 절대 같이 맞을 수 없습니다. 현실 따라가지 말고 말씀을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기억하십니다. 신앙생활의 목적. 복 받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의 목적은 복 받는 게 아니에요. 이미 우리는 복 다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미 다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복음의 비밀을 가장 사실적으로 붙잡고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또 언약을 성취하는 겁니다. 그거 말고 다른 건 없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저희들이 좀 기억할 게 빌립보서 4장 11절부터 13절, 이번 주 우리 말씀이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근데 핵심은 뭐죠? 다 잘 되는 게 아니라 비천에도 처할 줄 알고 배고픔에도 처할 수 있고 모든 것에 우리는 뭐? 자족하는 비밀이 있습니다. 저는 어려움을 당해봤고 또 지금도 경제적으로 풍요롭지 못합니다. 그러나 저는 뭐 하느냐? 자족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일체의 비결, 배부름, 배고픔, 모든 것에 일체의 비결을 가지고 있고 정말 주님이 나한테 능력 주신다면 나는 대한민국도 살릴 것이고 선교도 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에 또 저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이 할 것이 믿음에 대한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순종이 사실화되어져서 환경과 현실을 넘어 진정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 세우시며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빛의 역할을 감당할 사람으로 세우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